lineage2 The Charm of Weave 교환하러 갑니다. 누구의 활용이? 나의 활용이, 위브의 활용입니다.
여, 낚시하기 좋은 날이구만.
자, 활용 아가시온 관련 아이템을 교환한다. 그래서 활용의 아가시온 참을 얻으려면 드래곤의 정수 3개와 고급 아가시온 참이 각각 한 개씩 다 필요하죠. 뭐 이렇고 일단 드래곤의 정수부터 교환을 해줍니다. 축복받은 발라카스의 목걸이를 녹여서 드래곤 정수를 하나 뽑아내겠습니다. 뽑아냅니다. 드래곤의 정수를 하나 얻었고요.
낚시에 관심이 좀 있나 모르겠구만.
자, 다음 드래곤의 정수, 축복받은 안타라스 귀걸이를 녹여서 드래곤의 정수를 또 뽑아냅니다. 자, 두 번째 드래곤의 정수도 뽑아냈습니다.
낚시에 관심은 좀 있나 모르겠구만.
자, 다음 활용 아가시온 관련 아이템을 교환한다. 린드비오르의 귀걸이를 녹여서 드래곤의 정수를 또 뽑아내겠습니다. 교환! 드래곤의 정수를 얻었습니다. 자, 그럼 드래곤의 정수가 이제 3개가 확보가 됐고요. 고급 아가시온 12종 이거면 바로 교환이 되죠.
낚시에 관심이 좀 있나 모르겠구만.
산티아고 클릭! 활용 아가시온 관련 아이템을 교환한다. 뭐를 교환한다? 뭐를? 활용의 아가시온 참을 교환한다. 교환해보겠습니다. 제 겁니다. 제 거예요. 교환합니다. 활용 탄생. 아, 활용 아가시온 참을 얻었습니다. 어디 갔니? 내 활용이. 여기 있구나. 반딱반딱 따끈따끈한 거. 반딱반딱 따끈따끈한 내 활용입니다. 야, 일단 한번 착용해봐야죠 또. 일단 생자 나왔으니까 착용을 하고요. 이미지를 다시 한번 볼까요? 아, 귀여워요. 불 뿜어요. 내 활용이. <laughs> 좋네요. 좋아요. 자, 시간이 많지 않으니까 8시까지만 딱 질러볼게요. 올림을 일단 해야 되니까. 이건 뭐 나중에 질러도 되는 거고. 가보시지요. 정탄 1 성공했고요. 2 성공, 3 성공. 자, 지금부터 시작이죠. 3까지는 서비스로 그냥 주는 겁니다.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1차 시도 실패. 그렇지! 행운 발동! 4, 2, 3, 4, 5. 한 번 더 갑니다. 꺾어주고요. 스테이. 두 장 만에 하나 또 떴어요. 아우, 좋습니다. 시작이 훌륭합니다. 시작이. 아우, 시작이 훌륭해요. 아, 그냥 갑니다. 게이지만 보고. 게이지만 보고. 야, 내가 미쳤지. 왜 그냥 질렀을까? 이거. 그렇지! 행운 발동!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스테이! 이야, 진짜 기가 막힌다. 그 타이밍을 또 그렇게 잡아내냐. 야, 이거 뭐 신기가 있는 거 아니야? 신기가 이거 진짜로 이거? 여기서 행운 타이밍 또 잡았어. 야, 이거 능력 뭔가 이게 있는 것 같아. 아, 4장 만에 2계단 상승했어요. 4장 만에. 이제 5계단만 더 가면 됩니다. 5계단만. 5계단 더 가면 돼요.
Yes! 행운 발동! Yes! Yes! God hands! God hands! Yeah! Yeah! 야, 미쳐버렸다. 진짜 미쳤다. 야, 오늘 신의 손 제대로 나오는구만. 어? 이걸 또 잡아내죠. 행운 타이밍을 또 잡아냈습니다. 이야, 기가 막힌다. 기가 막혀. 뭐, 할 말을 잃었네요. <laughs> 대박 사건. 이걸 또 맞췄어. 아이, 두 판 날라갔네요. 하나 떠줬으면 또 좋았을 건데. 자, 일단 무게 게이지가 좀 높으니까요. 다시 루운성으로 이동. 아, 이번엔 타이밍이 별로였는데 다시 행운 타이밍 다 보내고 질렀네. 다시 계속 쪼여. 계속 쪼여. Yes! 박수! 아, 예수지 예수. 요 정도면 진짜 신의 손이 맞다. 이 정도면 <laughs> 신의 손이 맞아. <laughs> 아, 지금 기가 막힙니다. 일단 오늘 4계단 뛰어냈고요. 자, 10장, 주문서 10장 발라서 4계단을 뛰어냈습니다. 이건 사실 레전드 각이에요, 레전드 각. 주문서 10장을 발라서 행운을 4번을 뛰어낸다는 거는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이거든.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laughs> 야, 이걸 또 해내네요. 이걸 또 해내요. 아, 더 질러보고 싶기는 한데 좀 더 질러볼까?
물 들어올 때 노져야 되는 거잖아. 그지? 아, 조금만 더 질러보자. 물 들어올 때 노저러 갑시다. 남은 주문서 양은 17, 19개죠. 3계단만 더 가면 돼요. 19개면 일단 2계단은 간다라고 보는 거고 3계단까지도 충분히 갈 수가 있는 수치죠. 가봅시다. 다시 성으로 갑니다. 물 들어올 때 노젓는 거죠. 물 들어올 때. 다시 한번 져서 봅니다. 바로 한번 질러봅시다. 아, 이거 하지 말라니까. 야, 잘하는 거 하라고, 잘하는 거 하라고. 이거 뻘짓거리 하지 마. 무슨 여기서 객기를 부리냐. 이거 하면 무조건 날아가는 거다. 어? 행운 타임 안 잡으면 무조건 날아가는 거야. 아, 오버하지 말자. 오버하지 마. 어? 너 오버만 안 하면 돼. 오버만. 쪼여봅니다. 나에게 주문서가 한 장밖에 남지 않았다라는 생각으로 지를 겁니다. 가봐, 씨발, 가봐! 그렇지! 한 번 더 가자! 하나, 둘, 셋! 한 번 더! 꺾어! 둘, 셋! 아, 8까지 떴어요. 일단 8까지 떴어요. <laughs> 아, 여기서 따당 질렀어요. 아까 그 8 떴을 때 따당, 따당 떴어야 되는데. 어? 아, 괜찮아, 괜찮아. 일단 떴어, 떴어, 떴어. 쉬어가는 타임, 쉬어가는 타임. 좋아, 좋아, 좋아. 자, 13장 만에 5계단 올라왔습니다. 좋아. 아, 좋아. 두 칸만 더 가면 돼요. 남은 주문서 숫자는 16장. 충분히 가능한 숫자입니다. 지금 13장 만에 5계단을 올라온 거기 때문에 16장이면 두 칸 충분히 갈 수 있어요. 이거 안에만 띄워줘도 이거 상당한 거거든.